가라고. 고마워 애기들아, 고마워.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가라고 뭐 어떠셨나요? 신나셨어요? 오늘 들을, 처음 들으시는 분들 노래 좋으신가요? 그럼 집에 가서 한번 가라고 전유진 검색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제가 준비한 곡은 여기가 마지막인데요. 아, 이쯤 되면은 앵콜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앵! 여러분 박자를 맞추세요. 하나, 둘, 셋, 넷. 앵콜! 앵콜! 아, 네 여러분. 그러면 할 수 없이 <laughs> 마지막 앵콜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